이번 영상에서는 S님께서 질문해 주신 PH와 F의 발음 차이가 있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PH와 F는요, 같은 소리입니다. 네, PH를 F랑 똑같은 발음으로 하시면 돼요. F는 F 하는 소리 내죠. 토끼발 이렇게 발음을 하는데요. 아랫입술 안쪽 근육만 살짝 올리셔서 윗니 끝이 닿으면 F 하고 자연스럽게 발음을 하면 되겠죠. 발음 기호를 보면 똑같죠. 그리고 철자는 다르지만 PH에 해당하는 소리 F로 발음을 해주시면 돼요. 네, Philip이라는 단어의 약칭이지요. 그냥 Phil 이라고 발음합니다. 그리고 여기 역시 F로 시작하는 fill, 채우다 라는 뜻이죠. 발음 똑같이 F에 해당하는 발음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PH 들어가는 단어들 더 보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전화지요. Phone. 네, F 하고 시작합니다. 같이 해볼게요. Phone, phone. 네, 다음은 이제 그래프라는 단어입니다. 여기도 graph 하고 ph지만 이렇게 f로 발음 껴 보시면 읽으시면 되겠죠? 두 번 해볼게요. Graph, graph. 네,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다음은 돌고래입니다. Dolphin 이라고 읽으면 되겠죠. 같이 해볼게요. Dolphin, dolphin. 예, fin이라고도 발음하고요. 그냥 fin이라고도 발음을 해요. Dolphin, dolphin. 네, 이렇게요. 다음 유령입니다. Phantom, phantom 이라고 발음합니다. 다음은 불사조라는 단어입니다. 여기 F, PH, F 발음입니다. Phoenix, phoenix. 이제 마지막 단어예요. 철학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죠. PH가 두 번 들어갑니다. 그래서 philosophy라고 발음되지요. 두 번 해보겠습니다. Philosophy, philosophy. 그리고 형으로 발음하는 경우 있어요. 여기 ph가 아니고 그냥 f, f 하는 약하게 하는 발음으로요. Philosophy 이렇게도 발음합니다. 같이 해볼게요. Philosophy, philosophy. Ph 발음 F랑 똑같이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연습하시고요. 댓글 감사드립니다. 올리브만큼 영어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